가면 이형
아, 더 한 세 번 더 해야 돼?
아버지도 맞아
너 존나 조심해야 된다. 그거 그거 잘못하면 훅 간다 진짜.
어떻게 되는데?
황달 걸려가지고 해갖고 그냥 그냥 죽을 수도 있어 그거.
채식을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이 채식.
아니 그 남들하고 밥 먹을 때 되게 조심하고 해야 돼. 스프레이 같은 거 조심하고 고춧가루 같은 거 조심하고.
흰색 용병분이 키맨이야.
힘내라고. 잘하는 거지.
<laughs> 저쪽을 이용하면 돼.
됐는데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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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뭔가 처음 뛰신 것 같은데 아닌가?
저것 봐. <laughs> 저분을 이용하면 된다고.
아, 아, 아.
진대 형, 형, 형 직업이 그, 그런 거예요? 그 미디어 그쪽? 아니야? 아, 나 형 그런 건 줄 알았어.
이게 온, 온전한 취미죠. 수익 나와요?
형 애기는 그러면 조카예요? 애기 막 이거 유튜브
최근에 올라온 건 좋다.
놀러 간 거?
어. 내가 처음에 이거 하면서 약간 그 생각은 한번 해봤어. 조기축구 신청받아서
어.
이거 해주고 만들어주고.
그래서 하면 좀 구독자 좀 늘고 이러면 수입을 한번 해볼까? 또 생각해봤어.
그거 하자 하죠. 그거 얼마 받아요 평균 시장가?
십만 원, 시간당 십만 원은 받는 걸로 알고 있어.
시간당 십만 원?
치면 되겠네. <laughs> 그럼 연락 올 것 같아요.
이것도 스트레스야. 왜냐면 또 돈 받고 하는 거니까.
아, 뭐 일주일에 한
맞아, 그러더라고.
일주일에 한두 개만 하면 돼요.
엄청 심해. 우리 클래식 할 때 저기 저기 골키퍼 하시던 형님 있지?
네.
전문적으로 골키퍼 하시던 분. 그 형님이 삼십만 원 줄 테니까 그거 해달라고 했거든, 한번. 어, 아, 형, 저 돈 안 받고 그냥 해드릴게요. 저 취미로 하는 거니까 해주세요. 그랬는데 그 팀 해드린다 봐.
돈 받고 했죠.
그때 겨울, 겨울이었거든. 그러니까 날,
저요? 아, 저 안 가도 돼요.
어딘데?
제, 저희가 큰 집이라.
아니 너 집에 안 가냐고. <laughs> 왜 거기서 있는 거야?
아니, 땅이 안 식어가지고.
<laughs> 아 집에 간다고 아까부터 얘기했더니 안 가네.
지금 차 타면, 차, 차 타면 더, 차 타면 너무 더울 것 같아요.
에어컨을 틀어놓고 와.
야 옷을 갈아입고 가 위에를.
그러니까요.
이 새끼 저번에 화요일날 오지도 나 실내 세차했거든. 나 뭐 허리 세우고 갔어.
저 등도 못 붙이고 갔어. <laughs> 근데 매너지.
닦으면 되지.
내가 원래 신경 안 쓰는데 일 년 만에 실내 세차.
아, 하필 그날.
어, 그날.
업이야.
나중에 부는 거잖아. 그럼 이미 불었잖아.
나중에 보면 더 승질날 거야, 그죠?
아 근데 난 축구하고 집에 가면 이렇게 배가 안 고프냐. 물을 하도 많이 먹나? 배가 하나도 안 고파?
하다가도 배고픈데.
아니 이거 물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? 일요일날 팀은 좀 먹을 거 사갖고 가나?
먹고 좀 사와요?
어? 아, 은근히 아,
어, 근데 돈 많아요, 은근히. 백칠십만 원 남아.
야, 이 씨, 그 조기축구에 백칠십만 원은 이 정도 있어야지.
우리는, 우리는 회비가 싼 편이라서 좀 쟁여놔야지.
싼 편이 아니라 내가 볼 때 전국 최저야.
쟁여놔야지.
강효각이 들어오면서 형 여기 형 회비가 왜 이렇게 싸요? <laughs>
총무가 운영을 잘하니까 그렇지.
이번 연말 때 결산 올려라.
명절 잘 보내세요.
이번 연말에?
안녕.
고생했어. 명절 잘 보내.
다음에 에어컨 사가던데.
야, 임원 뽑아야 돼, 새로.
왜 자르지?
동성이 형 총무.
문용이의, 문용이의 야심이 나오는 거지.
아, 보성이 괜찮았어.
동성이 형 총무.
보성이. 보성이 꼼꼼한 거야.
본인이 한다고 해야지 하는구나.
너 한 삼, 사 년 했냐?
삼 년 한 것 같아.
뽑는다는 건 문용이 뽑는다는 거지. 다 정해지고. 문영이는 총무, 종신 총무일 수 있어.
아, 이제 하지 마.
너는 이 얘기를 한 사 년 전부터 했어.
못 나갔어요, 계속. 아.
야, 우리가 총무가 저긴가? 회비 면제인가?
어, 그럴걸?
총무 회비 면제지.
아, 이번 연도 냈어.
왜 했어?
계속 내다가.
아, 이번 연도에 빼줬나?
아, 이번 연도 냈어.
아니야, 얘 할 때부터 내지 말라고 했어.
한 두세 번, 두세 번 안 내고 지금 오 년 됐거든요?
왜, 왜 그랬는데?
아, 이게 제가 매일 많이 운동하니까 그런 거죠.
어? 아무래도 결산 봐야겠는데?
그래야 까먹고 낸 거 아니야?
<laughs> 메꾼 거 같은데?
<laughs> 까먹고 냈는데, 아니, 까먹고 냈는데 빼기가
메꾼, 메꾼 거 같은데?
메꿀 수가 없어.
뭐하잖아.
맞아, 빼면은 뭔가 티나잖아. <laughs> 이상한 티나잖아.
메꿀 수가 없어.
혹시 너네 아빠가 회사에서 스폰해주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면 벌써 얘기했지.
유니폼에 바닥?
아,
아, 민웅이가 이제 후계자가 되니까 이런 후계일을 하고 싶지 않은 거야.
아, 그럴 수도 있어.
<laughs> 아니 아니. 아침에 예약 전화를 늦게 늦게밖에 못해요. 운행하고 있으니까.
아니, 그건 딴 사람이 하면 돼. 뭐, 니가 뭐 니가 해야 되냐 그걸? 딴 사람이 하면 되지, 씨발 저 사람.
제가 했으니까. 나 십 분만 하면 돼.
나는 우리 여기 이거 이거 유니폼 마음에 들어. 잘 늘어났어.
아, 근데 이거 땀 냄새 안 빠지지 않아요?
아, 그건 원래 다 그래. 무슨 운동도.
와, 나 이거 안 빠져가지고 땀이 조금 흐르면 냄새가 나.
야, 운동. 그래서 와이프가 내 거는 따로 빨고 있어.
모든 운동복은 다 그래.
어우, 아프다. 어우, 파울. 그 재미로 하는 거야, 쟤는. 어우, 씨, 들어가자.
재성 가고 성국 가고 지훈 가면 인원은 되겠다.
뭐, 계속 뭐 사람 사람 똑같아. 저기도 세 명 있어. 어, 빨라, 빨라, 빨라! 존나 빠르다.
존나 빠르다.
어?
뭔가 몸에 무리가 있어.
오, 몸이 딱 빠른 스타일 아니었어.
오, 와우, 좋았다. 진우야, 너 키로에서 몇 킬로 뺐어요?
나 오 왔다 갔다 하다가
와, 칠십까지,
육
앞자리가 바뀌었네.
칠십까지 빼려면 수요일날 칠십오 킬로그램였거든?
킬로그램? 칠 킬로그램?
어제 저희가 칠십칠이더라.
어제 맛있는 거 드셨네.
어, 맞아. <laughs> 아, 근데 오늘 또 먹을 건데, 아, 씨발.
아, 나 어제 재석이하고 밤늦게 너무 많이 먹어서 아.
어제 수, 오늘 수원 그거 천안 보러 가는 거예요.
수원 천안?
용인에 사는 거?
아니, 이제 용인에서 안 해. 거기 생겼어.
해요. 모레까지 해요.
어? 어제 수원, 아니, 목요일날 수원 천안 갔더니 거기 시합 하던데?
어, 거기 공사중인데?
어?
아니, 걔 깜빵에서
아니, 깜빵 가는 거 아니야?
깜빵 다 살고 나왔어요.
나왔어.
아, 그것도 나왔어.
복귀했잖아 지금.
아, 벌써 나왔어?
복귀했다가 그 감독에서
아, 생각보다 중국법이 약하네.
걔 지금 영구제명 됐어. 피파에 올려가지고 전 세계 아무데도 못 뛰어.
그러니까. 근데 어떻게 또?
아니, 그 결정 난 거. 결정난 거 아니에요? 그게 근데 받아 피판서 받으면은 아예 끝났어.
아니면 이제
근데 서른두 살이면 뭐 똑같지 뭐.
그래,
그게 말이 되냐? 사천만 원을 선수로 갖다 주는데 그냥 선물인 줄 알아? 그냥 좋은 돈인 줄 알아?
사천만 원 그냥 받아본 적 있어. 웅진군에서 비타민 박스에다가 일억 갖다 줬다는데. 공무원한테.
신세계가 장난가 아니야. 야, 오늘 전에 내가 전화를 얼마나 받았는지 아냐? 많으세요?
한번 안 주세요? 형 얼마씩 줘요?
어씨.
가야죠.
일단 상품권으로 받아야 돼.
상품권 일단 이럴 때 수첩 하나 들고 나온다고.
아니면 아니면 금으로 받.
수첩을 갖고 나온다고. 펜이 껴갖고 나가야 되니까.
근데 상품권으로 받으면 비용 처리 돼서 그걸로 줄게.
비용 처리 되긴 되는데 그게 자기가 다, 다 안 돼. 어, 또 뭐야. 이강인 여자친구가 두산, 두산 누나더만.
아, 나왔어?
어, 나왔어.
재벌이야 진짜?
어.
이강인 진짜 자- 잘한다.
두산가의, 두산가의 삼 세.
오 세, 오 세.
오세야?
아니 얼굴 존나 이쁘던데 보니까.
이쁘대.
얼굴 이뻐요?
나 얼굴 못 봤어.
아니 이강인 여자들 팬 애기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강인 누나
걔 이강인이 프랑스에 있으니까 걔도 프랑스에 있는데 거기서 이제 한국 사람들 커뮤니티가 있을 거 아니야. 거기서 이제 걔를 만난 거야.
근데 야, 두산 오 세가 씨발 한국 사람들 커뮤니티에 나가?
걔도 이제 이강인이 두산에 가는
아 봤어. 카톡에.
오, 그런 적 없어?
카톡이야? 나 저기 당근에서 본 거야.
아 나 당근.
그래서 봤는데 거기서 이제 근데 일 차적으로 나이에서 걸렸어.
편하겠다.
이십 대에서 삼십 대야. 그리고 그 두 개, 두 가지 단점이 있는데 뭐냐면 수비력이 강하신 분 안 되고 손버릇이 안 좋은 분 안 되고 나는 안 되, 난 안 되겠다.
아, 그거 그냥 놀자판이네.
거의 놀자판이지 뭐.
그래, 그거 그냥 놀자 빨리 그냥 남자 여자 좋아하는 만나가지고.
그러니까 남녀가 있으니까 손버릇.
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은 안 되겠는데.
근데 그거 알지? 축구할 때 손 쓰라고 하잖아.
서서히
어, 써야 되잖아.
돈 써야지.
그렇게 해서 축구하다 보면 손 쓰는 기술이 늘 수는 있지.
남자한테 이상한 기술을 하는 거 아니야?
야, 저그 유부남이 거기 들면 와이프들 존나 웃기. 왜 그런 데를 들었어? 하필이면 왜 혼성을?
근데 풋살팀 혼성이라서 되게 이상해 보이긴 하더라.
근데 오픈 채팅방으로 어떻게 나쁜 짓을 하지?
그게 뭐 축구가 되겠냐? 여자애들 그냥 봐주는 거겠지.
그거 아니야. 끝나고 또 씨, 회식한다고 또 회식해서 이렇게 사랑이 짝주고 그런 거지.
근데 와, 그 때려 진짜 많이 늘었다. 나 시즌 일부터 봤는데 진짜 진짜 예전엔 축구 많이 했는데
옛날에 거의 뭐 이종격 투기 아니었어? 갖다 박고.
찬 거야.
잘하더라. 형 저기 필리핀 언제 간다고?
안 가도 돼.
베트남 간다고?
십구 일.
베트남에서 모닝글로리 졸라 먹었네.
우리 희정 누나가 구멍이 있어가지고 등심이야.
힘이 없더라고.
아 맞아 맞아.
뭐라고 해야 되지? 생긴 거는 여기에 있는 건 약간 똑같은.
이랑 계란볶음밥이 메인. 쌀국수를 마- 먹지도 않아. <laughs> 우리 식구들은 먹지도 않고.
아니, 아 조식에 조식에
희정 누나가 여행자 있는데 베트남 갔다 온 거야. 근데 이번에 또 태풍 못 간다고
사무실 그거 우기 거의 끝났을걸요?
아니야, 존나 존나 우기야.
태풍이
십일월 시월까지 우기야.
실어.
어우 까비.
동현이 형 보면 아 저거 좋아하는
빗셀고베 경기장 이니에스타 형님 사진 보여주고 막. 거기에 또 우리나라의 골키퍼가 한 명 있었어.
약간 이니에스타네.
그런 걸로.
잘 봤어.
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안 돼.
어디가 위가? 항공샷이.
누가 봐도 그, 그, 생, 그, 그거지. 일본에서 사업을 여러 가지 하잖아.
와인.
어, 와인도 하고.
와인은 원래 스페인 때부터 했잖아요.
왜 농장갑도 있다.
근데 그거를 일본에도 하잖아.
농장갑도.
어, 일본에 돈이야 뭐 저거나
야, 근데 그렇게 돈이 많은데 사업을 하고 싶을까?
이거 뭐하냐.
아, 자기 재미지, 재미야.
그게 지가 다 알아보고 하는 게 아니야.